헝그리앱 TV.
국내 대표 게임사 중 하나인 웹젠이 자사의 대표 PC MMORPG 뮤 온라인에 Season11 업데이트를 정식 서버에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웹젠은 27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점검 시간을 가지고 뮤 온라인과 뮤 블루의 신대륙, 페리아와 마스터리 2차 방어구, 신규 스킬 등이 포함된 Season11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부분 유료화 버전인 뮤 블루에서는 신서버 카리엔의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업데이트에 앞서 진행된 Season11 사전 예약 이벤트는 뮤 오리진과의 제휴 프로모션 등으로 화제가 되면서 종료일인 10월 25일까지 약 10만 명이 넘는 회원들이 참여하는 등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Season11에서 추가된 신대륙 페리아는 마왕 쿤둔의 부활로 타르칸 사막 아래로 가라앉은 잊혀진 왕국인데요. 파티 단위의 협동 플레이로만 사냥이 가능할 정도로 강력한 공격력을 지닌 몬스터들이 배치되었으며 높은 난이도만큼 최상위 아이템과 경험치를 사냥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함께 업데이트된 스킬 속성 시스템으로 각 클래스별 스킬 공격에 속성을 추가해 한층 강력한 스킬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요. 더불어 최상급 아이템인 마스터리 2차 방어구 다크엔젤 세트를 추가하는 등 장기 접속 회원들을 위한 컨텐츠도 다수 추가되었습니다. 웹젠은 정식 서비스 15주년을 맞는 2016년 유저의 시각에서 유저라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중점 개발 목표로 조금 더 심화된 Season11 파트 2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는 Mu 온라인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